TNS유학 그리고 해대쉽이 알려주는 학교 소식. 캐나다 빅토리아 대학교.
해대쉽 티비.
캐나다 내 종합대학 랭킹 이 위인 명문대학 빅토리아 대학교를 소개합니다. 빅토리아 대학교는 캐나다 브리티시 콜럼비아주의 빅토리아시, 그 중에서도 밴쿠버 섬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평균 기온이 여름에 이십이 도, 겨울엔 팔 도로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은 온화한 기후를 가지고 있어 학업 및 생활에 매우 좋은 조건입니다. 빅토리아 대학교의 특징으로는 세계에서 삶의 질이 높은 나라 삼 위 캐나다에 있으며 유비씨, 에스에프유, 유티, 워털루 등에 비해 저렴한 학비, 캐나다 최장수 플러스 대규모 Cooperative Education 과정을 운영, 캐나다 내 취업 준비 위한 최고의 종합대학 일 위, Cooperative Education 과정 런칭 이래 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 제공, Cooperative Education 과정 마친 학생의 팔십오 퍼센트가 졸업 후 삼 개월 이내 취업 등이 있습니다. 지원 및 입학 방법 일. 학사 and 석사 direct 입학. 학사 and 석사 direct 입학 지원은 지피에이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영 이상 그리고 아이엘츠 Academic Overall 육 점 오 혹은 토플 아이비티 구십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. 학사 편입학은 최소 C 이상의 성적과 아이엘츠 Academic Overall 육 점 오 혹은 토플 아이비티 구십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하며 이십사에서 오십이 학점을 인정받으면 이 학년, 오십사에서 육십 학점을 인정받으면 삼 학년으로 편입 가능합니다. 지원 및 입학 방법 이. 유에이피 direct 입학 전까지 공인 영어 성적을 충족하지 못한 조건부 학생들, 즉 아이엘츠 Academic Overall 육 점 영 오 토플 아이비티 칠십구의 성적을 가진 학생들이 사에서 십이 주간 수강하고 일 학년으로 입학하게 되며 석사 학생도 해당됩니다. 지원 및 입학 방법 삼. Pathway 프로그램. 아이엘츠 Academic Overall 오 점 오 혹은 토플 아이비티 칠십일 정도의 공인 영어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약 일 년 동안 Pathway 과정을 수강하고 이십일 학점을 취득한 뒤 이 학년으로 입학하게 되며 석사 학생은 해당이 안 됩니다. 지원 및 입학 방법 사. 이엘씨 공인 영어 성적이 없거나 낮은 학생들은 학생의 영어 실력에 따라 이엘씨에서 어학연수 후 Pathway 프로그램 과정으로 입학하게 됩니다.
티엔에스유학과 해외대학식 개강이 네이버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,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